어우. 안녕하세요. 고양스. 얘를 보고 도망간 거였구나. 레이브이노. 대박. 미쳤다. 진짜 맛있어. 이 크림은 약간 느낌. 맛있어. 사장님 나왔나요? 감사합니다. 오, 미쳤다. 맛있어.
요즘 숙취가 좀 있어요. 이거는 그냥 얼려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게 아래가 초코 커스터드고 위에가 크림치즈예요.
얼렸는데도 이 스콘의 겉이 바삭바삭해서 너무 좋아요. 크림치즈가 살짝 녹았으면 좋겠어요. 이런 식으로 모카번처럼 되어 있어가지고 진짜 커피빵 먹는 느낌이에요. 이게 모카번처럼 구워서 씹을 때 식감도 좋고 커피향이 계속 나요. 아이고. 스콘포드로그의 파이 스콘이에요. 그리고 식감이 조금 더 입에서 뭉치는 느낌? 저는 그냥 클래식 비스킷 스콘? 그래도 맛있는 것 같아요.
이것도 맛있네. 둘 다 맛있어요. 뭔가 좀 더 꽉 차고 빵 같은 식감이 좋으시면은, 질척이는 거, 질척이는 식감이 좋으시면 이거? 추천드려요. 달다. 조금 더 돌리면 좋을 것 같은데 엄마가 눈치 줘가지고. 어제 새로운 센터에서 첫 수업을 했는데 내가 처음에 걱정을 많이 하거든요. 익숙한 회원님들이 아니니까. 근데 어느 순간 수업에 집중하고 있는 나 자신을 발견.
오오오. 좀 일찍 왔네? 아이고, 밖으로 나가고 싶었는데. 미쳤다, 미쳤다, 미쳤다. 말차 가나슈. 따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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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단. 드디어 3주 만에 먹는 에이밍. 마카다미아 밍봉 쿠키. 오. 제가 밍봉 쿠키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근데 확실히 덜 달아요.
덜 달다. 너무 좋은데? 덜 달고 더 고소해졌어요. 저는 원래 아몬드보다 마카다미아를 좋아해가지고 이거 라인업을 보자마자 사고 싶었어요. 근데 확실히 이 쿠키즈가 꾸덕한 거 좀 덜해요.
맛있어. 근데 맛은 밍봉이랑 거의 차이가 없어요. 그냥 아몬드를 마카다미아로 바꾼 거?
근데 저는 예전 버전이 더 좋아요. 조금 더 달았으면 좋겠어요.
요아밍 초코쉘 레어 치즈케이크. 이름도 길다. 저는 요아정을 먹어본 적이 없어요. 좀 비교가 안 될 것 같긴 한데. 이게 없어. 헉, 이거 뭐야 이거. 와, 대박. 이게 지금 냉동실에 한 30분 정도 있던 거여가지고. 누가 왔어. 네.
안녕하세요. 와, 진짜 요거트 맛이 나요. 뭐야? 맛있어. 이 크림이 살짝 느끼하거든요? 근데 얼리면 괜찮아질 것 같아요.
맛있어.
요아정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확실히 느끼해요. 느끼한데 얼리면 괜찮을 것 같다. 가운데가 오히려 이 가운데 크림하고 겉에 초콜릿 맛이 훨씬 강해요. 아파요, 아파요. 고통수. 아.
세 번이요? 네. 가방이고요.
혈관이 너무 얇으면 좀 수액도 잘 못 맞곤 하나요?
그럴 수 있어요. 혈관통을 좀 많이 느끼는 분들도 계시고 아무래도 그럴 수 있기는 해요.
이제 좀 살아났어요.
맛있는데 약간 기름져요.
아이고. 이거 엄마가 사온 쿠키인데 어디에서 사왔는지는 기억이 안 나신대요. 르벤 쿠키 같은데. 찐. 오, 꽤 실하네. 어디 걸까? 근데 다행히도 그렇게 맛있진 않아요. 다행이야. 말차 가나슈 쿠키. 오.
꾸덕하고 이런 느낌은 아니고 이 위에 가나슈는 별로 안 단데 여기 아래 이 하얀색 크림이 달아요. 이게 뭐지?
이 쿠키즈가 약간 퍼석하고 건조한 식감이어가지고 약간 매머쿠 먹는 느낌이에요. 매머쿠를 안 좋아하는데 뭔가 다음 마켓은 매머쿠일 것 같아가지고.
음.
저는 와이파이 잘 터지는 곳에서 해요. 와이파이. 전 보통 그 시간에는 센터에 있어서 센터에서 사는데 센터가 와이파이가 잘 터져요. 집에서보다 훨씬 더 잘 터지는 것 같아요.
네, 쿠키즈가 좀 건조하긴 한데 위에 가나슈랑 같이 먹으면 씹으면 씹을수록 쿠키즈가 부드러워져요.
네, 그래서 다 먹으려고. 요.
음.
혈관이 어디 가면 고생하죠.
아니, 엊그저께도 맞으려고 했는데 못 맞았어.
여기서?
아니요, 다른 데.
이거 10번만 해보세요. 이렇게 하니까 혈관 나오죠. 그거 내 비법을 알려주는 거예요. 지금 내가 자랑하는 게 아니고.
너무 아픈데 지금은 안 아픈데.
잘 안 아프죠?
네.
그 비법을 알려주는 거예요.
히포. 되게 포장이 엄청 꼼꼼하게 왔어요. 말차, 말차 얼그레이.